어, 직각삼각형 나왔고요. 어, A, B랑 A C가 몇, B C가 몇 대 몇?
이 대
이 대 삼이래. A, B가 이 A, B, C가 삼 A 이렇게 나왔다고 쳐봅시다. 비에이치 길이가 팔 센티미터일 때 비씨 길이 같다고 말해. B부터 C까지 길이. 이거 어떻게 한번 해봐야 될까? 라는 걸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요. 음. 음. 어떻게 봐야 될까요?
설마 에이씨를 칠 에이 제곱이라 놔야 돼요?
에이씨가
아, 십, 아니, 사 더하기 어, 뭐지? 십삼 에이 제곱이라 놔야 돼요?
루트 십삼 에이 제곱이겠죠?
아,
루트 십삼 에이 제곱.
어떻게 해서 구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구한다면 나오겠네요. 그렇게 해서 구하면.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봐봐. 이거 루트 얼마야? 이거 루트 십삼 에이 제곱이라고? 루트 십삼 에이겠지?
루트 십삼 에이.
어, 루트 십삼 에이. 그러면 요거 딱 보면 혜인아 뭐 생각나는 거 없어?
뭐가 생각나?
네.
아,
네.
그건 그렇다.
소공식이지, 소공식. 소공식 생각날 수도 있겠지. 한마디로 뭐냐? 이 에이 곱하기 얼마? 삼 에이가 루트 십삼 에이 곱하기 얼마? 팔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팔,
맞아? 그럼 이것도 답 나올 수도 있겠네. 이렇게 푼다면.
이십사,
푼다면 그럼 육 에이 제곱은 팔 루트 십삼 에이니까 A, A 하나씩 약분되면 어떻게 될까?
팔 루트 십삼 에이.
A는 육분의 팔 루트 십삼, 삼분의 사 루트 십삼 나오네.
A는 삼분의 사 루트 십삼.
A가 삼분의 사 루트 십삼이니까 삼 에이 길이 구하라 그랬지? 어, 그럼 삼 에이는 얼마?
삼분의 사 루트 십삼.
그렇지, 사 루트 십삼 이렇게 나오겠지. 답은 이렇게 구할 수도 있겠네요.
음.
뭔 말인지 이해가요? 그렇게 구할 수도 있고. 이거, 이건 그렇게 구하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은데?
음.
잘 봤네요.
근데 루트를 안 썼네요.
뭐라고요?
루트를 안 썼어요.
누가?
제가요.
오. 오십이 뭐 이런 거 썼어?
아니요? 그냥 십삼 에이 제곱이라 썼어요.
음, 안 돼. 거, 거기서 이제 점수 다 나가는 거야. 이건 혜인이가 잘 봤어. 이 문제 이렇게 풀면 제일 빠른 것 같아.
음.
이거를 이 직각삼각형에서 얘랑 얘 길이와의 관계 통해서 그러긴 좀 시간이 좀 걸려요. 제일 낫다 이게.